네, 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오늘 그 매운 떡볶이인데요. 자, 일단 먼저 펄펄 끓는 물을, 네, 여기 밀떡볶이 일 킬로그램예요. 이렇게 이제 넣어주고 약간 이제 튀겨내는 거죠. 이렇게 놔두고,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뭐냐면은 그 어묵이에요. 어묵 냉동시켜 놨던 거. 요것도 살짝 끓는 물에 이렇게 좀 튀기듯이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네, 이렇게 해놓고요. 멸치 육수를 내기 위해서 멸치를 불을 좀 세게 하고 덮어주겠습니다. 중간 멸치, 예, 그냥 이렇게 덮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덮어주면은 이제 그 비린내가, 멸치 특유의 비린내가, 아, 이제 그 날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일단 덮다가 이제 물을 부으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볶다가요. 준비해 놓은 찬물 한 두 컵 정도 되겠습니다. 조금 야들야들해졌어요. 네, 요것도 마찬가지고. 자, 그 사이에 조금만 더 이제 있으라 그러고, 그 사이에 대파, 네, 대파 이제 한 대 파란 부분으로 좀 굵게, 네, 굵게 어슷하게. 오늘 할 거는 뭐냐면 저거예요. 매운 떡볶이. 네, 밀떡으로 하는 매운 떡볶이. 자, 요거를 이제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. 다진 마늘 이렇게 준비해, 준비해 놨습니다. 자, 이제 그러면 이제 요거를 이제 건져요. 이렇게 좀 야들야들, 야들야들해졌어요. 이제 건집니다. 네, 이렇게 한번 뜨거운 물로 이렇게 해서 저기 튀기듯이 해서 사용을 하게 되면, 네, 냉장고 냄새도 없어지고, 여기 이제 나쁜 그 안 좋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이제 세척하는 차원으로, 네, 좋아요. 자, 이렇게 됐죠? 요거는 버리는 거고요.
자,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이제 할 건데, 이제 매운 떡볶이에요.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꿀이에요. 꿀. 꿀이 없으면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넣어도 되는데, 네, 매운 떡볶이에는 꿀이 조금 더 좋더라고요. 자, 꿀을 듬뿍. 떡볶이니까 조금 달큰한 게 좋죠? 자, 꿀로 이제 일단 먼저 이렇게 해놓고 한 세 숟가락 정도 되겠어요. 크게. 꿀이 없으면 이제 올리고당이나 설탕 괜찮고요. 자, 여기다가 고춧가루를 이제 이렇게 한 두 숟갈만 일단 봐가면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간장은 이제 요거는 아, 그 일단 요거 쯔유 간장입니다. 쯔유 간장으로 먼저 이렇게 두 개 정도 넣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진간장 일단 한 숟갈하고 반 정도만 조금 이따 봐가면서 좀 해야 되겠죠? 이렇게 하고요. 여기 마늘, 다진 마늘 있잖아요. 요거 이렇게 한 숟가락 되겠습니다. 여기 생은 안 넣어요. 자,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요거를 이제 이렇게 버무려. 자, 이제 더 꺼낸 멸치가 이렇게 이제 다 흐물흐물 해서 이제 육수가 나왔고요. 보면 노랗게 나왔죠. 자, 여기다가 이거는 이렇게 건져내고요. 이제 센 불이고요. 뚜껑을 열어놓고 이제 하면 되고요. 자, 여기다가 아까 뜨거운 물에 잠깐 담가냈던 어묵 있잖아요. 요거 이렇게 그냥 네, 손 가는 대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뜨거운 물에 이렇게 튀겨서 사용하면 좋아요. 뜨거운 물에 한번 건졌다 빼는 거를 이제 그 튀긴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.
간은 간장으로 했고요. 육수는 멸치 육수 뺐고요. 덮었다가 네, 중간 멸치. 네, 그리고 매운 떡볶이지만 고추장 사용 안 하고 고춧가루로 했고요. 설탕 대신 아, 그 꿀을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다진 마늘 좀 넣었죠. 간을 좀 볼게요. 네, 간은 아주 딱 맞아요. 매큼하고 달, 달큼하고 간이 맞고 달큼 매큼. 네, 이제 간은 딱 맞았고요. 여기도 아주 너무 맛있게 이렇게 딱 먹기 좋게, 네, 이렇게, 이렇게 됐잖아요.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국물이 없어요. 그죠? 네, 더 이상의 간은 필요 없고요. 네, 지금 제가 이렇게 한 재료만 이렇게 하면 되고요. 국물이 요 정도 됐을 때, 자, 이제 마무리. 요거 아까 파, 대파, 초록 부분 굵직하게 썰어 놓은 거 이렇게 넣어주고, 여기에는 대파가 굵직하게 썰어 들어가지, 저기 조그맣게 들어가지 말고 이렇게 굵직하게 들어가면, 네, 좋아요. 네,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. 마친 시간 되세요.